그러니까 왕과 왕의 왕후가 될 여인과의 결혼식에 이제 이 고라 자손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왕을 높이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 왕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시가 왜 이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가, 뭐 이렇게 따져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 오늘 기록된 내용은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읽은 내용 그대로 보시면 이제 결혼식에 왕후가 등장을 하고요. 많은 손님들이 초청을 받았고, 함께 그 왕의 위엄과 영광 속으로 인도되어져 가는 모습을 통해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왕권을 가지고 오셔서 그 신부된 우리 교회, 그의 신부된 교회 성도들을 영접하여 드리실 때 그 영광이 얼마나 휘황찬란한가를 드러내는 표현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내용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실 때에는 아, 이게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신부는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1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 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아멘. 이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아마도 이야기할 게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예수님의 초림 후에 그 다음에 재림 때에 오실 그 예수님을 묘사하게 될 텐데, 근데 이제 왕으로 결혼식을 치르고 있는 이 왕을 높이고자 이제 어떠한 표현들을 쓸 텐데 이 표현들을 들어보라라는 초청입니다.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글을 잘 쓴다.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과 같이 대단한 혓바닥이다. 그래서 내 말을 주목하고 내 말이 얼마나 대단한가 보라. 자신의 솜씨를 드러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그 주목, 이 이목을 집중시키고자 자기 자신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외치고 선포할 것인데 한번 들어봐라 이겁니다. 자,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라 이겁니다. 이제 듣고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 이목이 집중되어져 있는 그 왕에 대한 탁월함을 드러냅니다. 어떤 왕인지. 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자, 이 왕은 이제 다윗 가문의 왕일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하나님께 영원한 복을 받은 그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고 그 왕권을 대대로 이어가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다윗 가문의 왕에게 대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왕권, 하나님이 부여하신 복, 이것이 먼저 선포됩니다. 이제 뒤에 나오는 여러 가지 화려한 것들에 대한 묘사들이 등장하는데 이 모든 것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출발됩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 뒤에 나오는 여러 탁월한 모습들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뒤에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3절 시작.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이 탁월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이제 표현이 되어진 것은 칼을 찬 용사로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초림 때와 같이 초라한 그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동네에서 그저 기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던 그런 순수한 복음 증거자의 모습으로 아주 여리디 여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은 우리의 두 눈으로 보기에도 이분이 왕이 확실한 권력과 힘을 가지신 존재로서 이 땅에 오게 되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은 재림하실 때에는 이 대관식 혹은 결혼식에서 왕권을 화려하게 뽐낼 것, 가릴 것도 없고 숨길 것도 없는 화려한 모습을 그저 가지고 순수하게 이 땅에 그 영광을 하나도 숨김없이 다 드러내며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게 됩니다. 이제 뒤에서 4절, 5절, 6절을 우리가 함께 한꺼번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꿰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아멘. 우리가 여기 방금 읽은 구절에도 비슷한 시상을 떠오르게 만드는 그 사물들이 있습니다. 위엄을 세울 때 병거에 오르시고 또 왕의 화살은 날카롭고 원수의 염통을 뚫고 또 많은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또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하고 보좌가 등장하죠. 규는 공평한 규입니다. 그러니까 왕권을 상징하는 매우 강력한 힘을 드러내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에 그가 우리 가운데 이러한 모습으로 오게 될 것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서에 등장하는 모습은 그저 목자의 모습, 선한 인도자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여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모습을 보았으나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은 이 시편을 비롯하여서 계시록에도 등장하지만 매우 공격적이고 힘 있는 모습을 가지고 등장합니다. 특별히 이러한 물건들, 여러 가지 도구들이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시상으로 그려지고 이미지화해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더 이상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초라한 모습으로 죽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하면 떠오르는 것은 물론 십자가가 떠올라야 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이 떠올라야 되는데 이제 재림하실 예수님, 우리가 기다리고 앙망하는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하면 이제부터 떠올라야 되는 그 모습은 왕권을 가지시고 강력한 무기를 들고 그리고 힘으로 지혜로 지식으로 다스리는 통치권 가지고 오시는 그 예수님 우리 머릿속에 그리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형상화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어쩌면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땅한 그 형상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지 이제 계속 묘사되어져 나와 있는 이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절까지 읽었는데 7절, 8절, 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옥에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아멘. 이제 왕은 심판하실 왕으로 옵니다. 자, 이제까지 우리가 잘못하고 잘잘못한 것들은 용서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는 우리가 삶을 살고 있다면 이제 재림하실 예수님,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은 그러한 것들이 이제 더 이상의 자비와 긍휼이 그 재림 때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미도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이 창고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의 그 여정 속에 이미 충분하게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선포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재림하실 때는 무슨 얘기냐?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그 재림 때에는 이것들이 다 이제 문을 닫게 되는 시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비, 긍휼, 용서, 이것은 예수님 오시면 이제 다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이라고 말하죠. 심판. 하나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회개하지 않고 주님 앞에 용서받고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분 앞에 엎드리지 아니한 자들은 이제 이 자비는 이미도 충분하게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나타났기 때문에 더 이상의 자비와 긍휼이 필요가 없게 되는 거겠죠. 이제 심판밖에 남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긍휼을 잊지 못하면 이 하나님 앞에 이 정의와 공의로서 우리를 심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더 이상의 자비와 긍휼을 이제 그 자리에서 기대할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죠? 왕권입니다. 그리고 매듭 지어야 됩니다. 결론을 내려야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세상 법정도 마찬가지죠. 자수할 수 있는 기간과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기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 자비와 긍휼의 기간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결론을 내야 될 때가 옵니다. 결론을 내려야 될 때는 그때까지 그 결론의 자리에서는 더 이상의 자비와 긍휼이 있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전에 해결받지 않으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판대 앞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이웃과 송사가 있을 때에 그 재판 받으러 가는 길에서 해결하라. 그 전에 이미 용서를 하고 서로 사화하라. 그 재판장 앞에 가서는 늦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 미리 다 용서받을 것들을 용서하고 말로써 서로 화해하고 돌이켜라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제 심판 때가 되면 더 이상의 긍휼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번에 얼마 전에 이제 폭스바겐이라고 하는 자동차 회사가 그 문제가 있었죠. 얼마든지 그것을 시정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기간이 있었어요. 이 디젤 차에서 뭐 배기량을 속일 수 있는 어떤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깔아놓고, 그래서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경영진 안에서 서로 이제 경영의 성과를 드러내는 것에 이 사람들이 착안하다 보니까 서로 자기가 자기의 때에는 걸리지 않겠지. 자기가 경영진에 있을 때는 적어도 자기들이 이 회사를 경영하는 순간에는 이것이 드러나지 않겠지 하고 계속 그 시간을 끌었던 거죠. 자기들은 이제 퇴직금 받고 퇴직할 때까지는 아무 일 없기를 바랬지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미국에서 어떤 그 연구소에서 이 실험을 하다가 이 자동차 이런 결함이 있고 이런 속임수가 있는 것들이 발견이 된 거죠. 드러난 겁니다. 일천에 만천에 다 드러나게 되죠. 이제는 긍휼이 없죠. 더 이상 긍휼이 없습니다. 이게 드러나는 순간에 그 순간부터는 이제 게임이 끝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뒤에 나올 일들은 이제 엄연하고 정확하게 정직하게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이제부터 이 드러난 상태에서 이것들을 수습해야 되는 아주 지금 곤란하고 난처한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이제 정의와 공의를 가지고 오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항상 깨어 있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깨어 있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회개한 상태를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상태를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일찍 믿어서 조금 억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일찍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떤 분들은 세상 사람, 세상살이, 세상 즐거운 것들을 다 누리다가 나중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데 그렇게 믿는 것이 부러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 모르고 중요한 건 우리가 주님 앞에 언제 갈지도 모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주님 앞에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지금 믿고 있는 상태가 가장 복 있는 것이죠. 지금 믿고 있는 상태, 지금 회개한 상태, 지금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살아가는 정결한 삶을 누리는 그것이 복이다라고 저는 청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전에 거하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영광을 같이 취하게 될 예비된 상태가 가장 은혜 받은 상태다라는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10절 말씀, 11절 말씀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아멘. 이제 딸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 신부로 준비되어질 우리들을 가르쳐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귀를 기울이고 이 가르침, 이 왕에 대하여서 선포되어지는 선포를 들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선포되어질 때 그것을 듣고 준비하되, 이제 신부로서 준비하되 내 아버지의 집, 곧 이제 세상적 친정집으로 비유되어지죠. 세상 우리가 원래 살고 있었던 그 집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그 나라를 우리가 사모하며 기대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떠나오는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에 이 시집을 떠나서, 처가를 떠나서 시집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결혼의 풍습이, 결혼의 제도 이런 모습들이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을 비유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출가 외인 아니겠습니까? 그 전에 집을 떠났다면 이제 이 시댁에 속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가문이 바뀌는 것입니다. 집안이 바뀌어 버리는 것이죠. 이쪽 가문에 들어가는 것이죠. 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집에 이 족보를 이어 가는 것이죠. 근데 그 족보를 우리가 이을 가문이 어느 가문이겠습니까? 왕가라는 것입니다. 왕가. 왕의 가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때에 왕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왕의 가문 안으로. 그래서 그 영광을 다 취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영광이 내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왕의 권한이 내 권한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 결혼식으로 비유되어지는 사람들의 부러워함, 사람들의 그 신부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고자 하는 그 보고자 함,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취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재림하실 예수님 앞에 설 때에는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행사 속에서 어떤 그 꽃다발을 받고 축하를 받는 그런 축하보다 더 엄청나고 화려한 영광 가운데 우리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기대하며 이 땅 가운데 조금 당하는 어려움과 시련을 가벼이 여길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주님, 제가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주님 품에 안길 그날을 사모합니다. 이 땅에서 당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왕권 앞에 합당한 삶, 회개한 삶, 오늘을 성령 충만하게 깨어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러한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